안녕하세요. 마호타로입니다. 오늘은 내가 전생에서 가지고 온 현생의 숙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은 한 생으로 자신의 삶을 완성시킬 수 없다고 해요. 그 영혼의 성장은 수번, 수십 번의 환생을 통해서 완성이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과연 나는 전생에서 어떤 숙제를 가지고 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부터 알아볼게요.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을까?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을까? 네, 카드를 뽑는 과정 중에 눈에 띄었거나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한 장 골라주시면 됩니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다 고르셨죠? 그러면 번호는 랜덤으로 지정하겠습니다. 4번, 3번, 1번, 2번입니다. 그럼 1번부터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네. 오, 굉장히 극적인 삶을 사셨네요. 이야, 뭔가 자기 자신을 완전 버리고 왕으로 새롭게 태어나신 분이에요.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좀 전쟁이나 좀 이런 좀 심각한 이런 문제들이 많았잖아요. 좀 사람들이 수명도 짧았고 그만큼 위험한 상황도 많았고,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굉장히 그런 적진이나 뭐 전쟁 같은 경우에는 선봉에 서서 뭔가를 지휘하셨던 그런 분 같아요. 그래서 이런 죽음조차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자기의 삶이 비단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굉장한 극적인 그런 반전을 통해서 이렇게 왕까지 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설령 왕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그 마을이나 그 나라에 굉장히 높은 위치에 계셨고 굉장히 부유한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냉철한 지성과 그리고 굉장한 판단력도 시시비비를 항상 가리시고 그렇게 좀 날카롭으면서도 카리스마 있으신 그런 분으로 보이시네요. 그래서 뭐 성별로 보자면 남성일 가능성이 크겠어요. 이렇게 사회적으로 높고 부를 축적할 정도의 그런 상황이 되려면 아무래도 예전에는 남자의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활동이 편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1번 분들은 굉장히 굉장히 <laughs> 극적인 그런 삶을 사셨다고 네, 볼 수 있어요. 이야, 그러면 현생의 나는 지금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생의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나는 어떤 모습일까? 현생의 나, 현생의 나. 어머, 어떡해? 와, 우리 1번 분들 현생의 나 그냥 한마디로 사랑꾼이에요. 사랑꾼이고 이렇게 가정도 안락한 가정을 이루시고 아마도 전생에 이렇게 굉장히 극적인 그런 상황에 있으셨잖아요. 이런 왕의 위치에 있으려면 사실 형제, 우리 가족 이런 사람들도 다 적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분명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커녕 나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서 사랑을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던 것 같아요. 전생에서는. 네, 전생에서는 그런 사랑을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기 때문에 현생에서는 이렇게 뭔가 굉장히 뭐 애정을 갈구하고 이성 교제뿐만 아니라 좀 인간에 대한 그런 사랑 또한 넘치시는 그런 분으로 보이시네요. 그리고 나의 꿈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안락하고 부유하고 풍요로운 가정을 만드는 것이 나의 진짜 꿈이고 내가 이루고 싶은 그런 현생의 삶이다 라고 볼 수 있네요. 그럼 우리 1번 분들 전생에서 가져온 현생의 숙제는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전생에서 가지고 온 현생의 숙제. 어머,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정말 이게 Lovers가 두 장이나 떴잖아요? 네, 그리고 선 카드가 떴잖아요?
와, 아니 전생에 굉장히 힘드셨던 것 같아요. 뭔가 전쟁에 나가야 되고 이런 전쟁터였다면 내가 이렇게 죽음을 맞이했다면 나도 분명 다른 사람을 죽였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얼마나 어둡고 부정적인 감정이고 굉장히 타인을 죽임으로써 갖는 죄책감도 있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 카드가 어떻게 이렇게 가지고 온 숙제가 딱 이렇게 나오죠? 그냥 사랑하라고. 나의 작게는 나의 가정을 잘 이루기 위한 그런 사랑도 되겠지만 진짜 인류애적인 그런 사랑 또한 우리 1번 분들에게는 진짜 그게 가져온 숙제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더 선 카드가 떴으니까 이것도 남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도 그 사랑 자체가 밝고 긍정적이고 진짜 무한의 긍정 에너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자체가 내가 가지고 온 전생에서 가지고 온 현생의 숙제다. 그냥 그저 사람을 사랑하고 언제나 밝은 기운으로 내 삶을 살아라. 오, 이것이 우리 1번 분들에게 카드가 전하는 메시지네요. 야, 네. 네, 그럼 우리 1번 분들 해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분 해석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을까? 전생에 나는, 야, 탐구자네요. 야, 이거는 세 개의 코인이 이렇게 있는 거는 마스터피스를 자기가 걸작을 만들어냈던 인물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은둔장 카드까지 다 떴으니까 그 작품 자체가, 그 걸작 자체가 뭐 인간의 본질, 삶의 본질 같은 굉장히 영적으로 탐구를 하는 그런 직업이나 그런 성향을 가졌었던 그런 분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직업에 대해서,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하고 또 이렇게 유리병에 뭔가 실험용 어떤 용액 같은 것도 보이잖아요. 굉장히 자기 데이터를 쌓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뭔가 피상적이고 표피적인 그런 일이 아니라 굉장히 내면의 성찰을 같이 하는 그런 본질적인 것에 탐구하고 연구해서 어떤 작품을 만들었다라고 그렇게 나오네요. 와, 그래서 우리 2번 분들은 뭔가 심리적인 거, 영적인 거 이런 것에 대해서 인류의 정신적인 그런 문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켰던 그런 분일 수도 있어요. 진짜 영적 스승의 카드거든요. 내면의 자아 탐구를 하고 그것을 이렇게 작품으로도 만들어냈으니까 어떻게 보면 현생에 우리 인류가 전생에 우리 2번 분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이론, 영적 이론, 심리적 그런 토대를 사용할 수 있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 와, 너무 신기하다. 네. 그러면 우리 2번 분들 현생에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생에 나는 어떤 사람일까? 현생에 나는 어떤 사람일까? 네. 현생의 나는 이렇게 전생에서 가지고 온 무언가를 꽉 이렇게 놓치고 싶지 않은 그런 사람 같네요. 뭔가 내가 가졌던 그런 마인드, 내가 가졌던 전생의 어떤 실적 같은 거 나도 모르지만 내가 가졌던 이런 능력 같은 거를 나는 꼭 쥐고 싶어 한다. 이렇게 보이네요. 이런 게 코인이 물질적인 것을 의미하긴 하지만 이렇게 전생에 워낙 영적인 삶을 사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같은 코인이잖아요. 이것이 걸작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 놨던 어떤 작품, 그것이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작품일 수도 있는데 어떤 이론이나 어떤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주는 그런 아이디어, 사상 이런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을 나는 놓치고 싶지 않다. 나는 그것을 유지하고 싶다. 그런데 그것을 그렇게 하라고 또 하늘에서 기회를 줘요. 그러니까 이 삶의 연속상으로 하늘에서 당신의 그런 사상, 영적인 어떤 것, 능력 이런 것을 여전히 이 삶에서도 펼쳐라. 그런 것이 하늘에서 내려온 어떤 또 기회고 내가 해야만 하는 의무일 수도 있다. 이렇게도 보이거든요. 그러면 한번 우리 2번 분들이 전생에서 가져온 숙제는 무엇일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전생에서 내가 가지고 온 숙제. 그렇네요. 이거 8번 컵 카드도 이렇게 은둔자 카드랑 비슷하게 자신 내면의 자아를 탐구하러 떠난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와, 우리 2번 분들은 이 전생의 삶을 여전히 현생에까지 쭉 이어오고 계시네요. 어떻게 보면 우리 2번 분들은 영적 마스터라고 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이 많잖아요. 10개의 나무가 자기의 직업, 커리어 이런 것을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만큼 10개의 나무를 지고서 가야 한다. 이것은 연속선상에서 전생의 삶에서 내가 해야 하는 일을 그대로 지고 가야 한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더 발전시키고 더 깊은, 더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고 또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 나는 그것을 또 찾으러 떠나야 한다. 그러니까 내면의 내적 자아의 여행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2번 분들 너무 깊으신 분이다. 네, 그러면 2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을까? 오, 네. 야, 우리 3번 분들은 굉장히 다이내믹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옛날에는 뭔가 교통수단이 많이 발달되지 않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3번 분들은 굉장히 전 세계를 이렇게 콜럼버스처럼 이렇게 세계를 여행을 하거나 이렇게 멀리 돌아다니셨던 그런 분 같아요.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면 멀리 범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세계적으로 무역을 하든 어떤 탐험을 하든 굉장히 세계를 돌아다니시고 그런, 물론 그 견문 또한 넓히신 그런 아주 신문물을 접하시는 그러하신 분으로 보이네요. 굉장한 모험가이시고, 그리고 이렇게 데스 카드가 떴다는 것은 이것은 나의 세계가 깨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내가 있던 자리에서만 비단 있는 분들은 그런 세계관이 딱 이렇게 고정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3번 분들은 굉장히 멀리 나가시고 굉장히 활발히 활동하시고 어디든지 다니시니까 그런 세상 자체가 나한테 그 작은 세상이 아니라 굉장히 큰 세상들이 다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마치 나는 알을 까고 알을 깨고 또 알을 깨서 나의 세계가 점점점 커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뭔가 굉장히 신식이시고 굉장히 새로운 것을 많이 도전해 하시고 굉장히 모험가라고도 볼 수 있어요. 야, 그래서 우리 3번 분들은 이러한 삶 자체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나의 세계관이 계속 깨져야 되니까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끊임없이 업데이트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스 카드가 떴지만 결국 이 소년이 이 기사에게 화환을 전달하고 또 이 멀리서 동이 트는 그런 여명의 그림이니까 나의 삶 자체는 굉장히 새로운 것으로 잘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으면서 내 삶 자체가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모험가로서의 그런 새로운 것을 잘 받아들이는 그런 굉장히 오픈된 그런 분으로 보이네요. 이야, 그렇다면 우리 3번 분 현생의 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생의 나는 어떤 사람일까? 현생의 나는 어떤 사람일까? 현생의 나. 네. 현생의 나는 와, 이렇게 많은 것을 어떻게 보면 수많은 가치관, 수많은 세계를 다 경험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전생의 기억이 없을지라도 내 영혼의 데이터에 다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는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현생의 삶에서 뭔가 부족함을 느끼긴 해요. 뭔가 부족함을 느끼는데 내게는 또 두 개의 컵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컵 자체가 내가 이 컵에 포커스를 맞추면 내 삶 자체는 내가 이미 나의 DNA에, 나의 영혼의 DNA에 내장되어 있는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지식과 정보, 그리고 지혜가 있기 때문에 내 삶은 이토록 하늘에서 이렇게 8개의 막대기가 이렇게 쏟아져 오는 것은 이건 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복들이 끊임없이 빠른 속도로 내 삶에 또 내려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두 개의 컵에 내가 시선을 맞추는 순간 나에게는 무한한 하늘의 복이 내려온다. 그리고 내가 나의 세상을 또 이렇게 일궈 나가고 더욱더 아름답게 산사나무의 꽃이거든요. 이러한 꽃 필 수 있는 이런 기회들, 그리고 이 기회는 비단 어떤 그 인간관계, 직업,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충분히 이러한 삶을, 현생의 삶 또한 나의 전생에 경험했던 것들을 잘 이끌어내어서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전해주네요.
오, 네. 우리 그렇다면 3번 분들 전생에서 가지고 온 현생의 숙제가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네, 전생에서 가지고 온 나의 현생의 숙제는 오, 네. 이거 또 같은 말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뭔가 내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좀 약간의 트릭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약사 빠르게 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 결코 기분이 좋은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이러한 그런 상황들을, 기회들을 가지고 오되 내가 그것을 좀 더 이렇게 연꽃이 있잖아요. 좀 더 사람들을 위해서 잘 사용을 하고 내가 가진 이러한 과거의 이런 세계, 그 다음에 지식, 지혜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한다면 내 삶에는 끊임없이 축복이 흘러내린다고 그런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숙제가 너무 내가 이렇게 세상을 많이 경험하고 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지략이나 정보 이런 것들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너무 이용해가지고 타인에게 패배를 안겨주고 이런 삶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더 내가 가진 이러한 굉장한 지혜와 지식과 정보들 그리고 넓은 그런 세계관, 가치관들을 잘 사용하면 와, 나는 이미 이렇게 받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물 자체도 이렇게 부유함을 의미하고 또 기회를 의미하고 이렇게 또 하늘에서 딱 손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내게는 무한한 그런 가능성이 열려 있다. 그게 바로 나의 전생에서 가지고 온 나의 숙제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잘났어. 너무 잘나니까 다른 사람들의 그 틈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약간 이렇게 덮어주면서 내가 뭐 두루두루 좀 사람들을 보듬어주면서 간다면 내게는 하늘에서 이렇게 하늘에서 그 기회와 그런 것을 다 알아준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네, 우리 3번 분들 너무 똑똑하신 분이에요. 네, 그럼 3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4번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전생에 어떤 사람이었을까? 네. 우리 4번 분들은 이렇게 Five of Wands에서 용들이 나가지고 싸우고 있잖아요. 뭔가 경쟁도 굉장히 치열하고 용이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 지위가 왕이든지 아니면 어떤 지역의 유지라든지 못해도 귀족 계급 같은 그런 높은 지위에 있었던 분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싸움을 한다는 것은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 혹은 어떤 투쟁을 해야 하는 그런 전투력이 있으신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만큼 뭔가 전쟁 시대에 태어나셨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전생에서 이렇게 싸움을 하고 또 지위가 높고 이런 분들은 자기가 그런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사회적 활동은 대부분 남성으로 조금 한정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전생의 성별을 굳이 보자면 남자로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더 선 카드 떴다는 것은 굉장히 자기가 뭐 하고 있는 일이나 자기의 것을 굉장히 잘 성취를 하셨고 또 이렇게 굉장히 부유함 또한 모든 것을 갖춰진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전투를 하시고 경쟁을 하시고 투쟁을 하셔도 그것에는 항상 승리가 뒤따랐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태양이 비춰진 가운데 해바라기 밭이 딱 이렇게 풍요롭게 펼쳐져 있잖아요. 그리고 백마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고귀한 신분에 굉장한 부의 성취도 이루셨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태양 카드에서는 아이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한 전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전 매력으로 그 마음은 굉장히 순수한 동심을 가지신 그런 분이라고도 볼 수 있네요. 네, 그렇다면 현생의 우리 4번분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볼게요. 현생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현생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네. 오! 우리 4번 분들, 야, 현생의 나는 야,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욕심도 있으시고 또 충분히 성취도 해 나가시는 분이네요. 이미 이렇게 칼이 7개 중에서 5개를 먼저 이렇게 성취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 표정을 보시면 굉장히 익살스러운 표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뭔가 쉽게 쉽게 해내시는 그런 능력자로 보이시네요. 네, 그리고 Four of Wands 같은 경우는 축하, 축배, 어떤 피로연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4번 분들은 현생에서 뭔가 자기의 일을 했을 때 굉장히 축하받을 일이 많다. 그래서 어떤 성취도도 굉장히 높으시고 또 이게 결혼 피로연 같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결혼은 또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고, 배우자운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오, 네, 좋네요. 그렇다면 현생에 내가 가지고 온 전생의 숙제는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전생의 숙제는 무엇일까? 내가 가지고 온 전생의 숙제. 이야, 전생에 어떤 좀 안 좋은 기억이나 뭐 안 좋은 그런 상황, 이런 것들이 사실 지금의 내가 의식적으로는 기억을 하지 못하고 떠올릴 수는 없지만 그것이 나의 영혼의 데이터에는 다 새겨져 있다고 해요. 그러한 것을 완전히 털어내고 이거 같은 경우는 Queen of Cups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감성적이면서도 또 자기의 일에 대해서 뭔가 자기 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까지도 포용해서 봐주는 그런 마음씨 좋은 여왕이거든요. 그리고 감수성도 높고 또 패션 감각도 뛰어나고, 그래서 아마 전생에 이렇게 전쟁터도 누비시고 뭔가 좀 자기의 성향과 맞지 않게 좀 하셨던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소년의 모습이 나온 것은 동심을 가진 건데, 이런 전쟁터에서 얼마나 이렇게 경쟁을 하고 이런 상황 자체가 자기하고 맞지 않겠어요. 그런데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의 사회적인 지위, 내가 해야만 하는 의무, 사회적 의무 이런 것들이 분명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다 풀어내고 지금의 삶에서는 이렇게 내가 축하받는 일, 내가 뭔가 이렇게 굉장히 약삭 빠르게 성취를 할 수 있는 일 자체가 뭔가 예술 쪽 계통, 뭐 디자인 계통, 약간 좀 엔터테인먼트적인 그런 계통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익살스러운 표정을 가지고 있으니까 진짜 방송에서 뭐 엔터테인먼트에서도 좀 개그맨, 코미디언 이런 계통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내게는 그런 다른 사람의 심리를 잘 파악할 수 있고 잘 교감할 수 있는 그런 감수성이 있거든요. 어, 이야, 우리 4번 분들, 네, 너무 이렇게 보니까 진짜 승리하는 삶이네요. 네, 자기 삶에서 이렇게 예술적인 감각을 상승시켜서 결국은 이루실 뿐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생에서부터 내가 가지고 온 내가 원하지 않았던 것을 하지 않고 진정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서 내 삶의 성취도를 높이고 승리를 하는 그런 삶이 나의 이번 생의 숙제라고 합니다. 네, 그럼 4번 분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